안녕하세요. 뼈선생 채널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입니다. 신체 어느 부위건 다치면서 찢어진 상처가 생겼다면 혹은 개에 물린 상처가 생겼다면 당연히 병원에 빨리 가셔야겠죠. 그런데 병원에 도착했는데 상처를 확인한 의사 선생님께서 이 상처는 바로 꿰매면 안 되고 상처를 깨끗이 세척한 뒤 며칠 뒤에 꿰매야 합니다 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이런 설명을 처음 들으시면 상식적으로 잘 이해가 가지 않으실 겁니다. 당장 상처가 찢어져서 이렇게 벌어져 있는데 당연히 이걸 빨리 봉합해야 잘 낫는 게 아닌가 싶으실 거예요. 자, 제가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조언을 하나 드릴게요. 만약 찢어진 상처를 의사 선생님께서 며칠 뒤에 꿰매자 이야기하셨다면 그땐 반드시 그 권유에 따라 주셔야 됩니다. 그 이유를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외부 물질 또는 강아지 같은 다른 동물에 의해 몸에 상처가 났을 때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뭘까요? 상처 치료를 하는 의사 입장에선 항상 가장 걱정하는 부분은 딱 한 가지입니다. 바로 감염이죠. 감염이란 신체에 외부의 균이나 곰팡이 같은 미생물이 침투해서 신체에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현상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상처가 곪고 고름집이 차는 상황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면 왜 감염이 가장 무서울까요? 감염이 일단 발생한다면 아무리 열심히 치료를 받는다 하더라도 각종 위험한 상황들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감염은 일단 상처의 치유를 방해합니다. 상처가 치유되는 과정을 외부 미생물이 방해할 뿐더러 정상 조직까지 갉아먹고 염증을 일으키는 거죠. 더 무서운 점은 감염은 점점 더 범위가 넓어지고 신체 주변으로 번질 수 있다는 건데요. 다친 상처 주변의 연조직, 때로는 주변의 뼈까지 침범해서 심각한 염증으로 악화될 때가 간혹 발생합니다. 그땐 정말 치료가 어려워지고 심지어 수술로 이 염증을 긁어내는 치료를 한다 하더라도 잘 치유가 되지 않는 경우도 발생할 수 있어요. 그리고 감염은 간혹 정말 위험한 상황을 유발하는데요. 전신의 건강을 위협하는 상황까지 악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고령의 환자분, 만성 간염 질환, 당뇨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분이라면 위험성이 높을 수 있고요. 이런 소수의 경우엔 감염으로 인해 환자분의 생명까지 위협받는 정말 위험한 상황이 초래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몸에 상처가 났을 때 이런 무서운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조치 무엇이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감염을 막기 위한 적절한 항생제 사용입니다. 항생제, 다들 아시다시피 해로운 균을 잡는 약이죠. 적절한 항생제 치료를 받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올바른 상처 관리입니다. 외부 물체에 의해 생긴 상처는 다치면서부터 상처에 각종 이물질과 외부에 존재하는 균이 묻어있다고 보셔야 되는데요. 이 상처를 어떻게 관리해야지만 이미 묻어있는 외부 균주를 없애고 깨끗한 상처로 변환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판단이 아주 중요하죠. 사실 비교적 깨끗한 물질에 의해 발생한 상처는 그 판단이 그리 어렵지는 않습니다. 그러한 상처는 병원에서 깨끗이 세척한 뒤 바로 봉합을 진행할 때가 많죠. 사실 상당수의 상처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대표적인 것이 깨끗한 커터칼에 베인 상처 같은 상황이죠. 물론 이런 경우도 감염의 위험성은 다소 존재할 수밖에 없습니다만 비교적 높지 않은 경우죠. 이땐 환자분의 치료 기간과 흉터 발생을 최소화하기 위해 바로 봉합을 진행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굉장히 위험한 균들과 지저분한 외부 물질이 상처 안에 가득 묻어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들이 있어요. 예를 들어 개에 물린 상처라면 개의 입 안에 있는 각종 세균과 이물질이 상처에 가득 묻어있겠죠. 오래되고 녹슬고 지저분한 각종 기구에 의해 베인 상처 역시 지저분한 각종 이물질이 상처 안에 묻어있을 겁니다. 또는 바닷가, 해변의 조개 껍질, 유리병, 해물 잔해 등에 의해 베었다면 해양에 존재하는 독한 세균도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이러한 상황일 때 병원에 오셔서 한번 깨끗이 세척 과정을 거쳤다면 과연 대부분의 균주와 이물질이 깨끗이 씻겨 나갔다고 장담할 수 있을까요? 그렇진 않겠죠. 그런데 만약 이때 한번 상처를 씻어내고 바로 상처를 봉합하면 어떤 일이 발생할 수 있을까요? 만약 균이 상처 안에서 상당수 잔존하는 상태에서 상처를 봉합해버린다면 균은 말 그대로 상처 안에서 밀봉되어 버리는 상황이 되는데요. 이는 균주가 가장 좋아하는 환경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신체 내의 닫힌 공간에서 균이 마음껏 증식할 수 있다는 거죠. 균이 말 그대로 창궐한다고 보셔도 됩니다. 그러면 그것이 바로 보름집인 거죠. 그러한 위험한 상황을 방지하기 위해 의사의 판단에 따라 일정 시간 상처를 열어놓은 채 관리해야 될 필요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상처를 열어놓은 채 유지해 놓으면 몇 가지 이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균이 닫힌 공간 안에서 창궐하지 않도록 출구를 유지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렇게 열어놓은 상처를 유지하는 기간 동안 항생제를 사용해서 균을 더 효율적으로 억제하고 소멸시키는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열어놓은 기간 동안 상처를 몇 번 더 깨끗이 세척하면서 균을 씻어내는 절차를 반복할 수 있죠. 그렇게 시간을 가진 뒤 이젠 충분히 상처가 깨끗할 것으로 예상된다 하는 시점에 의사는 상처의 봉합을 진행하게 됩니다. 물론 이렇게 보수적으로 상처를 치료한다 하더라도 감염은 발생할 수 있어요. 하지만 확실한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까지 설명드린 지연성 봉합 방법은 감염을 예방하기 위한 최선 그리고 최고의 조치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러한 지연성 봉합 치료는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이 있습니다. 일단 치료기간이 길어지죠. 또한 여러 번의 치료를 필요로 합니다. 상당수의 경우 흉터도 좀 더 크게 질 수 있어요. 그러니 중요한 것은 상처 치료의 전문성을 가진 의사가 상처의 상태를 면밀히 파악하여 간단히 바로 봉합할지 혹은 상처를 열어놓고 보수적으로 치료할지 판단하는 겁니다. 그에 따라 의사 선생님은 여러 각도에서 여러분의 상처를 판단하게 되는데요. 다친 지 얼마나 시간이 지났는지, 신체 어느 부위에 상처가 생겼는지, 초기 진찰 시 상처가 얼마나 지저분했고 얼만큼 많은 이물질이 묻어 있었는지, 어떤 물체에 의해 혹은 어떤 상황에서 발생한 상처인지, 혈관 손상이 있진 않은지 혹은 동반된 골절이 있진 않은지, 환자분께서 가진 지병이 어떠한 것이 있는지 등 수많은 요소들을 종합해서 판단해야 되죠. 이때 여러분께서 알고 계셔야 될 가장 중요한 점은 만약 보수적이고 방어적인 판단이 내려졌을 때, 즉 상처를 일단 열어놓고 치료하기로 했을 때 의료진의 권유에 잘 따라주시는 겁니다. 여러분께서는 항생제 주사, 때로는 파상풍 주사를 권유받게 되실 겁니다. 여러 번의 상처 세척술 또는 상처를 빨아들이는 음압치료 역시 권유받으실 수 있어요. 입원해서 수액으로 맞는 항생제를 권유받으셨다면 그땐 입원하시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만약 며칠 간격으로 외래에서 상처를 보기로 하셨다면 그땐 정해진 날짜에 꼭 상처를 확인받으러 오셔야 돼요. 이렇게 의료진의 노력과 환자분의 협조가 잘 어우러진다면 아무리 안 좋은 상처라 하더라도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시 한번 위험하고 지저분한 상처로 병원에 가셨다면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요. 의료진의 권유에 따르셔서 차후 발생할 수 있는 후유증을 최대한 예방하시길 권유드립니다. 여러분의 상처가 무사히 잘 회복되시길 기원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뼈선생 채널, 저는 정형외과 전문의 신병기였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